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공동체 웨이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책 소개를 하나 하고 몇 페이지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유주의 신학에 대한 공부를 참 많이 하고 있어요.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너무 좋습니다. 어떤 복음주의 신앙 서적보다도 가슴을 뜨겁게 하고 눈물 나게 하는 그런 내용의 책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 폴 틸리히의 책입니다. 세 권이 시리즈로 나와 있는데 흔들리는 터전, 새로운 존재, 영원한 지금, 이천팔 년에 번역이 돼서 나왔는데 초판 일 쇄가 아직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이천 권도 안 팔렸다는 거예요. 이게 다 팔리면은 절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큰데요. 어, 중간중간 읽어드릴 계획입니다. 목표는 이 쇄가 찍혀 나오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성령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내용 중에 일부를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은 우리의 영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성령은 어떤 신비로운 물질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모든 것의 창조적 근거로서의 하나님이나 역사를 이끌고 그것의 중요한 사건들 속에서 자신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공동체와 개인들 안에 임하셔서 그들을 사로잡고 공동체와 개인들 안에 임하셔서 그들을 사로잡고 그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으시고 그들을 변화시키는 분으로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폴 틸리히는 모든 인간에게 성령이 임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단지 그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데 그분이 자신의 모습을 숨기는 경우가 있을 뿐이다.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이 드러나기도 하고, 근데 하나님 모르는 사람한테는 성령이 드러나지는 않고 그냥 그 안에 숨어 계시는, 침묵하시는 그런 성령으로 함께 계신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이해한 바로는 그렇습니다. 백삼십삼 쪽부터 백삼십오 쪽까지 성령에 대한 짤막짤막한 글들이 나옵니다. 열몇, 열몇 가지 이야기인데, 와, 전 성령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너무나 현실적이고 정말 와닿게 말씀하는 거를 처음 들어봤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성령은 당신 안에서 역사하셔서 당신으로 하여금 매일의 삶의 불경함과 맞서서 숭고함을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갈망을 갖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성령은 당신에게 당신 주변과 당신 안에서 경험해왔던 파괴성에도 불구하고 삶을 향해 예라고 말할 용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령은 당신에게 당신이 누군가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다는 사실을 밝혀줄 수 있고 또한 당신과 그를 재결합시켜줄 올바른 말을 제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성령은 당신으로 하여금 당신이 심각하게 혐오하거나 아무 관심도 갖고 있지 않은 누군가를 거룩한 사랑으로 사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성령은 당신의 삶의 목표에 대한 당신의 게으름을 정복할 수 있고 당신의 공격적이고 절망적인 기분을 안정과 평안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성령은 당신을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숨겨진 적대감으로부터, 또한 당신이 그로 인해 상처를 받았다고 느끼는 사람을 향한 노골적인 복수심으로부터 해방시켜 줄 수 있습니다. 성령은 당신에게 그릇된 근심을 떨쳐버리고 삶에 따르는 근심을 짊어질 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성령은 당신의 정신을 일깨워 당신이 그 안으로 당신의 세계를 이끌어가야 하는 길에 대한 갑작스러운 통찰을 얻게 해줄 수 있고, 또한 그것에 대해 당신의 눈을 뜨게 함으로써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성령은 슬픔의 십 년에서뿐 아니라 일상의 한가운데에서도 당신에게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성령은 당신이 당신의 안팎에서 느끼는 냉랭함 속에서 따뜻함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성령은 누군가에 대한 인간적 사랑이 실패한 곳에서 당신에게 지혜와 힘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성령은 당신을 당신 자신에 대한 절망이라는 지옥 속으로 밀어넣은 후 당신이 완전히 거부되었다고 느끼거나 당신이 자신을 완전히 거부할 때 당신에게 삶이 당신을 용납했다는 확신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성령은 당신에게 성령의 임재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가질 수 없는 기도의 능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로 하는 기도든 말없이 하는 기도든 목적을 이루는 모든 기도는 그것이 우리의 존재의 신적 근거와의 재결합입니다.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유한한 존재가 그 기원에로 돌아가고자 하는 성령에 의해 촉구되는 갈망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웨이즈입니다.